신명기는 영어로 이름은 Deuteronomy. 이 말은 헬라어에서 온 말인데 deuteron은 두 번째, 또 노모스는 법, 말씀. 그래서 두 번째의 토라 이런 의미입니다. 이스라엘이 출애굽해가지고 시내산에서 1년 동안 있으면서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서 법을 다 주셨어요. 그런데 이제 40년이 지나고 완전히 1년을 다 채우지는 않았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보니까. 그래서 40년째 지금 들어가기 전에 모세를 통해서 다시 한번 그 법을 다시 반복해서 주시는 토라의 반복, repetition 이렇게도 하고, 또는 리뷰, 이렇게 토라를 다시 한번 리뷰하는 그런 의미. 또 하나는 다시 한번 상기시킨다고 할까. 그런데 이 신명기의 히브리 제목은 데바림이라고 그래가지고, 데바림이란 말은 그러니까 본래 모세 오경의 그 이름들이 특별히 주어져 있지는 않은데 그 첫 번째 나오는 단어들을 써가지고 여기에 데바림이라는 말은 말씀, 1절에 보면은 모세가 이스라엘에게 선포한 말씀이니라. These are words는 그 말씀들, 그것을 거기에 제목처럼 데바림. 모세 오경의 다섯 책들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특별한 제목이 본래 있었던 것이 아닌데, 그건 Genesis, 맨 처음 in the beginning 해서 그런 식으로 데바림 이렇게 했고, 이것이 단지 토라를 반복해서 또는 뭐 리뷰하는 형태로 주신 것이냐, 그런 형태로 돼 있을지라도 그 전에 주었던 토라 율법하고 여기하고는 다른 것이 많다. 그렇게 다른데, 가령 뭐 예를 들자면은 출애굽기 20장에 나오는 그 십계명도 여기에서 주시는 것하고는 내용이 많이 다른 표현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가장 두드러지게 안식일을 기억하라. 출애굽 20장에는 안식일을 기억하라 이렇게 되는데, 여기 신명기에는 안식일을 지키라.
이렇게 다르게 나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그것을 합해가지고 안식일을 기억하고 지키자, 두 말을 종합해가지고 이렇게 이제 표현해서 쓰기도 하는데, 어떤 면에서 이제 신명기에 독특한 면이 있는가, 이것은 이제 기록을 해놨더라고요. 우선은 그렇게 1년 동안 시내산에서 다 말씀을 주셨는데, 그럼 모세가 여기서 다른 것도 표현하고 이렇게 한 그 기본적인 베이스가 뭐냐, 어떤 근거에서 그렇게 한 것이냐 하는 것을 보면은, 첫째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들어가기 전에 말씀을 하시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요단강을 조금 이따 건너게 되면은 완전히 새로운 환경에 접하게 된다. 그동안에는 하나님이 늘 그 진영 가운데 계셔가지고, 한 가운데 계셔가지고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인도를 하셨고, 또 모세, 아론 있어가지고 하나님과 직접 대면해서 무슨 문제든지 이런 그냥 직접 다 주시고 하는 그런 상황인데, 그래서 늘 하나님의 임재가 있어 왔는데, 이제 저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불기둥과 구름기둥도 없고, 장막도, 하나님이 거하시는 그 장막도 한 곳에 딱 지정해 있지, 이렇게 움직여 다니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지역으로 봐서도 그동안에는 뭐 한 200, 300만 이렇게 다닐지라도 그 장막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12개 진을 치고 이렇게 했었는데, 가나안 땅에 들어가고 나면은 지역이 넓어져 가지고 쉽게 사람들 왕래도 쉽지 않고, 또 하나님이 계시는 그 장막에 1년에 3번씩 와서 이렇게 보라고는 했지만은 그 외에는 가기 쉽지 않을 것이다. 그리고 더구나 요단 동편에 세 두 지파하고 반지파, 므낫세 반지파, 여기도 멀리 좀 떨어져 있고, 그런 환경에 바로 놓이게 된다. 그리고 그동안에는 뭐 하나님이 만나도 주셔서 매일 아침 나가면 주변에서 그냥 만나를 모아다가 음식을 먹고 고기도 먹고 뭐 다 원하는 것을 받았는데, 이제 그 땅에 들어가면은 그 주어진 땅에 어떤 거든지 경작을 해서 씨를 뿌리고 또 추수도 하고 거기 나는 모든 것을 스스로 해야 될 것이다. 여러 가지 복잡한 일들이 많이 생기지 않겠어요? 그 이제 사회적으로 일어날 수 있는 여러 가지 이제 문제들, 그리고 거기에 어려운 사람도 있고 고아와 과부같이 돌봐야 될 사람도 있고 도움이 필요한 많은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어떻게 보호하고 돌봐주느냐, 이런 문제도 생겨날 것이고, 또 서로 다투고 할 때 누가 그것을 중재를 서가지고 뭐 시시비비를 가려줄 것인가. 그래서 법원도 생겨야 될 것이고 말씀도 또 가르쳐야 될 것이고, 이 토라가 모든 사람이 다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니까. 그리고 또 거기에 들어가서 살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참 그 땅에 지금 쫓아내고 들어가지만은, 그러나 주변 나라 사람들이 와가지고 이스라엘 사람들 살살 꼬여가지고 우상도 섬기게 하고 자기들의 것을 갖다가 이렇게 심으려고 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분별력이 있어야 되고 또 믿음도 강해야 되고, 우리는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특별한 백성이다, 이러한 그 뚜렷한 정체성, 강한 믿음, 이런 것들이 있어야 될 텐데 속아 넘어가지 않으려면 중요한 가치가 무엇인가 이걸 잘 가르쳐서 사람들 든든히 세워야 될 필요가 있어서 모세는 200여 가지를 풀어서 설명을 하고, 그리고 또 그 중에 한 70가지는 새로운 것을, 그래서 새로운 것 중에 하나는 가령 뭐 전에는 그런 표현을 안 썼더라고 보니까 네 마음의 할례를 행하라 이런 표현이 신명기에 두 번이 나오고, 또 예레미야서에도 마음의 할례를 행하라. 그런데 다른 데는 마음의 할례를 행하라 그런 표현이 없는 거예요. 한 70여 가지 새로운 것이 이렇게 나온다. 그래서 모세가 자기 같은 그 지도자가 없는 것을 바라볼 때 자기가 할 수 있는 최선의 당부와 또 권면과 또 가르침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는 그러한 내용이 이 신명기 내용이라는 거죠. 최선을 다해서 지금 새로운 환경에, 그러니까 new life를 시작하는 거기에 맞춰서 모세가 이런 말씀을 주고 있다. 또 한편으로는 어떤 그 랍비들은 이렇게도 또 얘기를 해요. 왜 이 신명기가 특별하냐? 그것은 레위기서 26장하고 또 신명기 28장 이걸 보면은 하나님의 법을 얘기를 하는데, 다른 네 책에서는 하나님이 모세에게 말씀하셨더라 이렇게 나온다는 거예요. 그리고 신명기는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하신 것이다. 나에게 말씀하시렸다. 그래서 표현이 신명기 1장 42절에 보면은 나에게 말씀하셨다. 또 2장 9절, 3장 2절 이런 데 보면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하셨다. 그래서 랍비들 생각에는 다른 데에서는 신명기를 제외한 다른 책에서는 하나님이 직접 모세의 이 목을 통해서 말씀을 주신 것이고, 여기 신명기는 다른 선지자들과 같이 그때부터 이제 선지자가 이렇게 된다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다음에 그 다음에 있다가 자기가 이해하는 대로 그 말씀을 그대로 가서 전하는, 그래서 그 차이가 있다는 거죠. 다른 책들은 하나님께서 친히 모세에게 말씀하시고 모세의 목을 통해서 표현하셨다, 이런 얘기고, 신명기는 다른 선지자들과 같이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모세가 받아서 이해하고 그것을 알아듣을 수 있게 가르치신 내용들이다. 그래서 선지자와 같이 이렇게 하신 것이다. 그래서 모세를 teacher, 선생 이렇게 받아들인다는 거죠. 그런 면이 다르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슐람 목사님도 그 부분에서 얘기를 이제 하시면서 이 신명기는 참 슬픈 책이다. sad하다. 처음 시작도 sad하지만은 마지막에 가서는 더 sad하다. 더 슬프다. 왜냐하면은 지금 모세 선지자 입장으로 보면은 그렇게 어렵게 태어나가지고 그러나 40년 동안 궁중에서 교육을 잘 40년 동안 받은, 모세가 교육을 받고 자라는 그곳이 이름이 루소더라고요. Luxor. 성경에 보면은 영어에 보면 럭셔리, 아주 호화롭다 하는 단어가 이 루소란 지역 이름에서 나온 단어래요. 럭셔리. 그러니까 모세가 아주 호화롭게 그렇게 궁중에서 잘 살았다, 그런 표현이고, 또 40년은 광야에서 가축을 기르면서 살았는데, 이 애굽 사람들이 생각할 때 가장 지저분하고 가증하게 생각하는 건 좀 가축을 치는 거. 근데 그러한 삶을 40년을 또 살았고, 그 다음에 하나님의 부르심 받아서 지금까지 40년 동안 이 백성들하고 함께 살았는데, 실수를 좀 했다고 너는 여기 못 들어간다. 그것도 몇 번 간절히 간구를 했는데 하나님은 뭐 은혜로우시고 자비로우시고 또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뭐 진리가 충만하시고, 이런 하나님 그렇게 기도도 하고 또 그렇게 표현되는데, 모세가 그런 삶을 살고 여기에 들어가기를 간절히 소원한다고 하는데 거기 못 들어가게 하는 게 이게 너무 sad한 스토리다. 보면은 하나님이 종됐던 그 사람들을 애굽에서 빼어내 가지고 광야에서 훈련을 해서 그 땅에 들어갔지만은 결과서는 또 하나님을 배반하고 하나님이 그 얼굴을 그 백성들에게서 가리우고 거기서 백성들은 흩어지는 그러한 일을 당하게 된다. 모세가 그 말씀을 선포해야 되는 그 상황이 얼마나 그 어렵게 해서 지금 가나안 땅으로 지금 들어가게 되는데 얼마나 더 슬픈가, 그런 얘기를 했어요. 모세가 거기 들어가겠다고 그러니까 no 한 것처럼 no 한다면은 참 너의 기분이 어떻겠냐. 신명기는 sad한 책이다.